오늘은 성, 송내동에 있는 성진힐스 아파트 일 점 오 룸 테라스가 있는 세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일단 현관에 이렇게 넉넉하게 신발장이 세 칸 이렇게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제일 먼저 일 점 오 룸 치고는 굉장히 넓은 거실이 보이게 됩니다. 거실이 보이고 거실 위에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정말 널찍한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말 넓죠? 폭은 이 미터 정도 되고 요 가로로 길이는 육 미터가 넘습니다. 보통 일 점 오 룸에서 이 정도 규모의 테라스를 갖기가 참 힘든데 지금 굉장히 넓은 테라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주방은 삼 구짜리 쿡탑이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은 정말 꼼꼼하게 많은 곳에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네, 수납함이 잘 되어 있고요.
식탁 위에 조명이나 주방 위에 조명, 여기서 조리를 하실 때 문제 없도록 이렇게 조명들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 볼 있고요. 이 아래도 수납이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화장실 공간은 화장실에 해바라기 샤워대가 설치되어 있고, 슬라이딩식으로 여는 장은 물건들이 떨어지지 않게 지지대들이 잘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건들이 떨어지지 않게 지지대들. 변기나 도기들은 다 케이씨씨 정품으로 사용이 되어 있고, 이런 선반들이나 이런 마감들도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할 수 있게 냉장고를 넣으실 수도 있고, 또 다른 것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설치 시 따로 선, 전기선들이 지저분하게 보이지 않도록 뒤에 콘센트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이곳 안방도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 엘이디 등으로, 예, 등도 쓰기 좋은 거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스프링클러나 이런 소방 장치들도 잘 되어 있고 환기, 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도 잘 되어 있어서 일 점 오 룸에 사시기에 참 좋은 방이에요. 그리고 앞쪽에 베란다가 있어서 베란다에 세탁도, 세탁기, 건조기까지 설치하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보일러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 문이 방화문으로 되어 있어서 방음이나 그 다음에 실외기로 인한 그런 뭐 방, 소음 같은 걸 방지해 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에서 베란다에서 바로 테라스로 연결되어 있는 창이 있어서 테라스를 청소하실 때나 그럴 때 수도꼭지를 이용해서 청소하시거나 그러기 굉장히 용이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창호나 마감들이 좋은 소재들이 쓰여 있고 방염 소재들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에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홈 아이오티 관련돼서 기기들이 마련되어 있고, 외부에서 사람이 외부에 있을 때, 손님이 왔을 때 이곳을 통해서 손님들을 집에 들여보낸다거나 안쪽으로 한다, 어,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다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송내동에 있는 성진힐스 아파트 일 점 오 룸 테라스 세대 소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